안녕하세요, 홍타코입니다. 지난 칠월 사일 경북 안동에 있는 한 고등학교에서 기간제 교사랑 학부모가 가담해서 시험지를 유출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시험지 유출이기 때문에 내신 성적을 잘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뭐 범죄 행위였고, 아, 이번 한 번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수차례에 걸쳐서 시험지 유출을 한 정황이 발견되었다고 하죠. 기간제 교사 A씨가 학부모 B씨를 이제 만났는데 딸을 가르치는 과외 선생님이었대요. 근데 이 기간제 교사가 있던 곳으로 이 학생이 고등학교를 진학을 한 거죠. 그러니까 B씨의 딸은 중학교 때는 중상위권 정도의 실력이었대요. 뭐 압도적인 성적은 아니었다고 하는 걸 보니까. 근데 고등학교로 가더니 전교 일 등을 계속 놓치지 않았던 거죠. 지금 이미 인터넷 기사에도 많이 났지만은 유출 시험지 없이 본 시험에서는 수학 사십 점, 윤리인가 뭐 도덕인가 뭐 팔십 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기본이 안 된 중하위권 학생이었던 거죠. 어, 근데 이게 왜 시험지 유출이 이렇게 되게 쉽게 됐냐, 그 긴 기간 동안 이게 잡히지가 않았냐. 시험지를 유출할 수 있도록 이제 학교를 가야 되잖아요. 학교에 들락날락 하는 동안 학교에 있는 행정실장이 있었는데 그 행정실장이 침입하는 걸 방조했대요. 그러니까 봐줬대요. 그리고 씨씨티비를 삭제했다는 그런 영상도 있고. 그 이유가 이것도 좀 웃긴 건데 기간제 교사를 좀 마음에 두고 있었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 인터뷰를 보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저도 이제 자료를 찾아보다가 알게 된 건데 주변인이 그렇게, 어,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현재 기간제 교사랑 학부모, 학교 행정실장 이렇게 다 구속이 되어 있는 상태고, 이 전교 일 등이었던 여학생의 성적은 모두 영 점 처리되고 바로 퇴학 처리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재판이 되고 형량이 나올지는 아직은 지켜봐야 되는 사건인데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저희 학생들이 저한테 얘기해줘서 알게 된 거예요. 왜냐면 그때가 시험 기간이 딱 끝났을 시기여서 저희가 좀 쉬고 있었는데 아이들한테 저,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선생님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화가 난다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하더라고요. 사실 아이들이 더 민감해요, 이런 사건은. 왜 그러냐면 우리 학생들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전교 일 등의 성적은 되게 압도적이란 말이죠. 진짜 압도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전교 일 등의 성적이 아이들은 의심스러운 거야. 아니, 물론 열심히 하는 전교 일 등도 분명히 있을 거고 다 맞는데 우리 아이들이 그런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에도 우리 아이들이 막 새벽까지도 열심히 공부했고 수행평가 그걸 하면서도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나온 게 아쉬운 거죠. 아, 좀 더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어떻게 전교 일 등은 저렇게 잘하냐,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의심은 저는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부정행위가 적발이 되면 열심히 하는 전교 일 등도 피해를 보게 되는 거고, 그 전교 일 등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학생들한테도 피해를 주는 거라서 그래요. 지금 말이 좀 엄청 나오고 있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 문제가 좀 많죠, 확실히. 문제가 많고 막말로 뭐 비리 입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그냥 수능으로 다 해야 된다 이런 말도 있으니까 실제로 문제가 많기도 하고 좀 아쉽죠. 저희 학생들을 좀 달래주면서도 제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입시 제도가 완벽하게 공평할 수는 없어요. 어느 제도든 간에 정말 공평할 수는 없어요. 정시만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진짜 공평할까요? 그렇진 않다고 보거든요. 진짜로 그 정시를 위한 사교육이 점점 세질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거예요. 사교육이 약해지는 입시 제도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어떤 방향으로든 사교육은 점점 늘어났었고, 어, 참 이게 쉽지가 않네요. 저도 완벽할 수 없는 입시 제도에서 어른들이 개입해서 만든 전교 일 등이 이 친구잖아요. 근데 얘네만 있을까? 얘만 있을까? 다른 학생들은 얼마나 많을까? 요 생각도 드는 겁니다. 얼마나 지금 많은 학생들이 그렇게 수혜를 보고 졸업을 했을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건들이 벌어지는 이유를 좀 생각을 해보면 제 생각이긴 합니다만 성과와 결과만이 전부라는 교육 방식이 저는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상담했던 이야기 하나만 좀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어요. 그때 얘기했던 중일 때부터 차근차근 성적이 계단식으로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결국은 이번에 중삼 기말고사 때 백 점을 받은 아이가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영상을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 아이를 보고 어떤 학생과 학부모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 아이도 백 점 만들어 달라 마음으로 오신 거겠죠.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성적이 오르는 이유는 뭐 정해져 있진 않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이 성적이 오르는 유, 유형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필요한 그런 단계적인 경우가 너무 많다. 한꺼번에 확 오르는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몰랐던 개념을 이제 쌓아나가서 연습을 하고 그 연습을 바탕으로 응용할 수 있는 힘을 길러내면은 아, 이게 단기간에는 좀 어려운 것 같다. 그리고 결과가 좀 아쉽더라도 그 과정 속에서, 그 결과를 내는 과정 속에서 분명히 많은 배움이 있다. 저는 그 배움을 알려주는 선생님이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학부모님이 결과가 더 중요하지 과정 그걸로 배워서 뭐 합니까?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좀 벙쪄가지고, 그럼 어머님은 결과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냐라고 했더니 아, 의미 없대요. 어떻게든 어떤 방법을 써서든 성적만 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성적 잘 받아서 의대 가거나 대기업 들어가서 돈 많이 벌면 그걸로 끝인 것 같다고. 괜히 과정 따지다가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 과정 따지는 사람들은 결과가 안 좋은 사람들의 핑계거리일 뿐이다, 합리화하는 거일 뿐이다 <laughs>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좀 할 말이 없었는데 결과를 못 내면 그건 선생도 아니다, 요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교습소랑은 좀 안 맞을 수도 있다. 저희 교습소는 학원에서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저랑 이제 소수로 만나면서 아이들이 공부할 이유를 찾도록 제가 가이드해주고 있고 기다려주고 있고, 공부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그 진로를 찾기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하고 있는 교습소이기 때문에 뭔가 결과만을 위한 그런 학원은 아닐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물론 저도 좋아요. 결과를 위해서 나는 뭐든 할 거다. 정말 좋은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과정에서 타인의 권리를 빼앗거나 방해를 하거나 법을 어기거나 비인격적이고 비인간적인 행위를 하는 것은 저는 반대인 거죠. 제가 학원 강사로 일했을 시절에 있었던 사건을 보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있었던 예, 숙명여고 쌍둥이 문제 유출 사건이죠. 이때도 엄청 큰 파장이 있었어요. 그때도 칠월이네요, 이게. 이천십팔 년 칠월 중순 숙명여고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때 아버지가 교무부장이었대요. 쌍둥이 자녀가 문과, 이과 각각 일 등을 하면서 논란이 된 거죠. 결국 이 쌍둥이는 퇴학 처리되었고요. 아버지는 징역도 살았죠. 아마 지금은 나와 있겠네요. 그 저도 화가 났고 그때 당시 국민들이 진짜 화가 났었던 게 좀 이겁니다. <laughs> 이 손가락 욕한 거. <laughs> 아니, 물론 이것만 가지고 이 학생들의 인격을 얘기하긴 그렇지만 단순히 이 사건만 딱 보면은 좀 무서워요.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아까도 말씀을 드린 거지만 단순히 시험지 유출 아니면 뭐 수행평가로 뭐 이득을 본 거 이런 것들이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동시간대 그 학생들과 동갑인 친구들이 적어도 몇백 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몇백 명이 될 수 있는 그 학생들의 기회를 막은 거예요. 이런 사건은 그래서 앞으로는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조그마한 저의 소망이 있다면 우리가 흔히 얘기한 느릿느릿하고 좀 답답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아, 누가 보지도 않는데 어, 횡단보도를 통해서 이제 신호를 잘 지키면서 건너거나 아니면 올바르지 않다라는 것을 스스로 알고 지킬 수 있는 그런 강직하고 우직한 사람들이 부자이고 잘 사는 세상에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그 아이들이 자랄 때 바라볼 수 있는 게 있거든요. 편법을 쓰고 권력을 이용해서 정말 빠른 길로 가는 것을 학생들이 많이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조금 힘들더라도 올바르다 생각하는 그 정확한 대가를 지불을 하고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렇게 막 올바르고 정의롭고 그런 사람은 진짜 아니지만은 적어도 저를 거쳐간 학생들은 결과와 과정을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되어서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학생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제 수학교습소를 꾸려가고 있으니까 저뿐만 아니라 훨씬 저보다 정의로우시고 저보다 훨씬 깨끗하시고 투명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도 현타가 많이 오실 수 있는 이번 사건이긴 하겠지만은 네, 마음을 잘 추스려가지고 학생들에게 더 좋은 교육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